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6일 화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미국 복음주의 담임 목사의 3명 중 1명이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믿음을 가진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해외에서 트랜스젠더 부부가 4살 남자아이를 성전환시켰을 뿐만 아니라 아이의 성을 돈벌이에 이용하는 행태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5일 러시아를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하는 데 반대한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오하이오주 뉴필라델피아에 사는 19세 남성이 지난 1일 집에서 쉴 때 방해받고 싶지 않았다는 이유로 아들을 차량에 두고 내렸다가 아들이 숨진 사건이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달러화의 역대급 초강세로 미국의 소비자들이 반사 이익을 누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등 다수 유명인의 투자금이 축산업 분야에서 탄소 배출 저감 사업을 하는 스타트업에 몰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상 이 시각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나눔의 기쁨을 함께하는 기독의료상조회가 함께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미국 복음주의 담임 목사의 3명 중 1명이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믿음을 가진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애리조나 크리스천 대학 문연구센터는 지난 5월 전국 교회 및 교단 소속 목회자 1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새 보고서는 American Worldview Inventory 2021을 기반으로 목회자들의 신념과 행동을 묻는 36개 이상의 항목을 조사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응답한 담임 목사의 34%는 대개 선하며 타인에게 충분히 선행을 베푼 사람은 천국에서 자리를 얻을 것이라는 데 동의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 3분의 1 이상은 성령은 살아계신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 순결의 상징이라고 믿는다고 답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해외에서 트랜스젠더 부부가 4살 남자아이를 성전환시켰을 뿐만이 아니라 아이의 성을 돈벌이에 이용하는 행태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뉴욕포스트 등은 최근 세계 최연소 트랜스젠더 모델 노엘라 맥마허가 뉴욕 패션위크 무대에 오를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여러 보도에서 할리우드 에이전트는 노엘라가 내년에는 100만에서 200만 달러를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노엘라 맥마허는 현재 겉으로는 남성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생물학적 여성인 트랜스젠더를 부모로 두고 있습니다. 부모는 뉴욕 포스트와의 한 인터뷰에서 노엘라는 2살 때부터 자신이 소년이 아니라고 말하기 시작했으며 남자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다며 4살 때 성전환을 했고 7살에 법적 성별을 바꿨다고 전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5일 러시아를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하는 데 반대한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러시아가 테러 지원국에 지정돼야 하는지에 대한 취재진들의 질문에 아니요라고 대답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미국 의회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해야 한다고 정부를 압박했으나 바이든 행정부는 이에 대해 주저하는 태도를 그동안 보여왔습니다. 오하이오주 뉴필라델피아에 사는 19세 남성이 지난 1일 집에서 쉴 때 방해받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아들을 차량에 두고 내렸다가 아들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약 5시간이 지난 후 차로 돌아간 남성은 아이가 반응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 아이는 이미 숨진 뒤였던 것입니다. 현지 경찰은 사고 당시 기온이 섭씨 약 26.7도였다면서 차 안의 온도는 54도에 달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현재 남성은 살인 및 아동학대, 과실치사 등의 혐의로 기소돼 구치소에 수감되었으며 자신의 쉬는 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아 차에 두고 내렸다는 발언이 공개되면서 경악을 금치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달러화의 역대급 초강세로 미국의 소비자들이 반사 이익을 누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러나 강달러 지속 현상이 반드시 미국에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가 다른 나라들에서 초래하는 부정적인 여파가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난 5일 인플레이션에도 불구하고 강달러 덕분에 미국 소비자들의 상대적인 구매력이 과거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7월 국제결제은행이 집계하는 달러화 실질 실효 환율이 지난 2002년 종전 최고 기록을 경신한 것이 좋은 예라고 분석했습니다. 주요 무역 상대국들에 비해 미국의 실질 구매력이 더욱 올라갔다는 의미입니다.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등 다수 유명인의 투자금이 축산업 분야에서 탄소 배출 저감 사업을 하는 스타트업에 몰리고 있습니다. 지난 5일 CNBC 방송에 따르면 빌 게이츠가 이끄는 투자 펀드 브레이크스루 에너지 벤처스는 식품 스타트업 뉴트럴 푸드에 대해 약 1,200만 달러 규모 투자를 주도하고 있으며 최근 추가 투자를 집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투자자 명단에는 미국 프로농구 슈퍼스타 르브론 제임스와 케빈 러브, NBA 댈러스 매버릭스 구단주인 벤처기업가 마크 큐번 등 존 레전드 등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저감 정책의 초점이 그동안 교통발전 분야에 집중돼 있었지만 농업도 주요 온실가스 배출원이라는 게 설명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화요일인 오늘은 맑고 화창한 날씨 하루 종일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75도, 밤 최저기온 65도 예상됩니다. 수요일인 내일도 선선한 바람과 함께 맑고 화창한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76도, 밤 최저기온 64도입니다. 이상으로 KCBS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KCBS 뉴스 유정임이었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